오늘은 향긋한 들깻잎 나물을 한번 만들어 봐요. 봄 같은 때는 깻잎순이, 연한 깻잎순이 많이 나오는데 아까 보니까 시장에 이런 것만 있더라. 데쳐줍니다. 끓는 물에 소금 먼저 넣어주고요.
숨죽은 곧바로 빼면 되는 거잖아.
이제 볶으면서 익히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여기서 익히려고 애쓸 필요는 없어요. 찬물에 식혀서 헹궈줄 거예요. 여기에 이제 기본 양념을 해서 볶아봅니다. 조물조물. 요것은 콩나물이나 뭐 부추 무치고 그럴 때 같이 살랑살랑 안 해도 돼. 조물조물 팍팍 팍팍 무쳐도 돼. 볶아줍니다. 달군 냄비에 팬에 식용유 좀 조금만 둘러주고요. 깻잎 넣어서 볶아주면 돼요. 깻잎에서 이렇게 볶으면은 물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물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의 볶아주면은 나머지 깨소금, 나물에는 깨소금이 듬뿍 들어가야 맛있어요.
들깨 넣어도 되잖아, 그거.
들깨 넣어도 되는데 이거는 모자라는 거는 그때 약간만 소금으로 간을 <laughs> 맞춰주고.
소금 그만 넣어. 아니야. 소금 그만 넣어. 그 마지막 소금 때문에 항상 짜지더라고.
<laughs> 오늘은 괜찮을 거야. 들기름
항상 이런답니다.
마지막 네. 참기름으로 자, 이렇게 한 소끔만 더 볶아주면은 지금 국물이 다 증발했죠? 들깨나물 완성돼 가요. 들깨는 향이 강해가지고 마늘이나 그런 양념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맛이 괜찮더라고요. 들깨나물볶음 완성입니다. 다 된 국물 예쁘게 한 봉지 했는데 양이 요거밖에 안 되네.
요만한 거예요. 되게 이렇게 조그만, 조그매.
<laughs> 와, 그러니 만드는 품에 비해서는 너무 양이 작다.
진짜 조그매. 에이, 한 번 더.
깻잎나물 볶음 완성!